찾으셨나요? 그럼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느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아멘. 성스러운 주일 아침에 거룩하신 주의 전에 오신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저희 새소망교회 이천이십오 년 표가 이제 정해진 두 달이 지냈지만 삼월을 맞이하여 이 표대로 또 힘차게 교회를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금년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가는 교회. 감사합니다. 올 한 해는 말씀으로 든든하게 세워가는 또 우리 교회가 되고 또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함은 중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스포츠 경기, 운동 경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승부사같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타협도 필요하고 서로 협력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드실 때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장애물이 많지? 이렇게 생각할 수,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보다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도 크지만 그에 못지않게 갈등도 생기고 갑자기 어떤 일이 생기는 등 힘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도 유다 땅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만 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유다 땅에 들어가면 이제 만사 형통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오 년 반 동안 인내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하고 하나 되게 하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사울 왕의 군사령관 아브넬이 남은 사울의 잔당들을 데리고 요단 동편 마하나임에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할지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마음만 먹으면 전쟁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 전투로 다져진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왔고 블레셋에서 배운 선진 군사 기술을 바탕으로 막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강력한 힘이면 보통 일반 지도자들은 전쟁을 일으켜 자신의 뜻을 이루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같은 민족끼리 전쟁하는 것을 원하지 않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력 사용을 자제하고 가능한 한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저 마하나임에서 군대를 거느리고 나서 다윗을 공격합니다. 마하나임에서 군대를 거느리고 올 정도면 꽤 군사가 많았을 것입니다. 이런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단의 공격은 항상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오 년 반 동안 이스라엘의 통합을 위해서 기다리며 있었지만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에 반발해서 사울의 잔당들을 모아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세력은 충돌하고 맙니다. 엄밀히 말하면 가만히 있는 다윗을 아브넬이 공격합니다. 이들이 마주한 곳은 기브온이라는 곳입니다. 기브온은 사울 시대 중심지였고 한때 사울 왕가의 중심이었습니다. 이제 기브온을 두고 다툴 정도로 이스보셋의 세력은 약해지고 다윗은 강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에게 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아브넬은 자신의 욕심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은 마하나임에서 군대를 몰고 와서 기브온으로 들어옵니다. 이 두 군대가 대치하는데 기브온이라는 곳이 어쨌든 사울 시대에 거의 사울 왕이 거했던 곳 아니겠습니까? 왕이 거했던 곳이니까 식수를 공급하는 큰 저수지가 있었겠죠. 우리도 이제 저수지를 통해서 이제 수돗물을 공급받지 않습니까? 그처럼 큰 저수지가 있었는데 이 앞두고 이 저수지 앞에서 서로 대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대치하고 있다가 아브넬이 요압에게 제안합니다. 전면전 하지 말고 용사들 뽑아서 결투하도록 하자. 결투 한 열두 명씩 뽑아서 막 결투를 했습니다. 근데 이 결투가요 정말 격렬했습니다. 거의 다 죽을 정도로 격렬했죠. 거기서 싸움이 멈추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 이후로 전면전이 시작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다윗이 승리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넬이 먼저 싸움을 걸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지만 다윗은 평화적으로 이해와 설득으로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울 왕가의 중심이었던 기브온도 다윗과 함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은 그것을 가만히 볼 수 없었습니다. 굳이 군대를 일으켜 기브온을 다시 찾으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을 공격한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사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시대 전쟁의 모습들이 신약시대에서는 영적 전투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신약시대 교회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기만 하면 아무런 방해와 고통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갑자기 사이가 좋았던 친구들이 나를 대적하는 원수가 되기도 하고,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잘 해보려 하면 어떻게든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왜 그럴까요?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영적 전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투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막상 알고 나면 영적인 세계는 눈에 보이는 세계보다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세계는 철저하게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이는 세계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론도 있죠. 또 분쟁이 있으면 재판관이 중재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그것이 없습니다. 그냥 강자만이 살아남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기사를 통해 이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 십육 절까지 보시면요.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단은 우는 사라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을 어떻게든 다시 진노의 자녀로 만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자기만 멸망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결국 지옥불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복음이 온 세상에 다 전해지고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됐을 때 사단의 최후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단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든 복음이 전파되는 걸 막고 하나님의 자녀가 못 되도록 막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하루라도 미뤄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아브넬이 강력한 다윗의 군대에 도전했던 것처럼 이렇게 사단의 공격은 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도는 함께 있기를 즐겨해야 합니다. 그 전쟁을 하는데 참전했던 자들 중에 요압의 동생인 아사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세푸스라는 기록을 보면요, 유대 역사에 나온 기록인데 어, 거기에 보면 아사헬은 말보다 더 빨리 달렸다고 합니다. 말보다 더 빨리 달렸, 얼마나 빨리 달린 걸까요? 정말 진짜 빨리 달렸을 것 같아요.
이 아사헬은 누구를 쫓아갑니까? 아브넬을 쫓아갑니다. 지금 사울 잔당의 거의 핵심 인물이 아브넬입니다. 이 사람만 없어지면 그 사울 그 잔당들을 지탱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만 없어지면 이제 끝나겠구나 해서 아브넬을 잡으려고 막 뛰어갑니다. 근데 아브넬도 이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아브넬은 개인적으로 아사헬을 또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사울 밑에서 블레셋과 싸우면서 요압, 아사헬 이 사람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살펴보면 아브넬은 아사헬을 부릅니다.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다. 그리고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쫓을 것을 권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사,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사헬은 아브넬을 잡으려는 생각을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찾아오, 계속 쫓아오자 아브넬은 다시 설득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아브넬의 사람이 생각보다 복잡한 사람이었어요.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자신이 왕으로 옹립한 이스보셋이 왕의 그릇이 아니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윗 밑에 가서 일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아사헬을 회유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사헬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은 살기 위해서 아사헬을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이십삼 절입니다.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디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아사헬은 아브넬을 쫓습니다. 아사헬은 군대 장관 요압의 동생이기 때문에 고급 정보를 이미 들었을 것입니다. 아브넬만 없으면 사울의 잔당들이 와르르 무너질 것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싸우려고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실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뭐 좋은 말씀들도 많고 좋은 책도 많으니까 혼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쉽지 않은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성도는 함께 있기를 즐겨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것 정말 귀합니다. 우리 교회는 작지만 하나님 나라 가족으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족이기 때문에 기쁜 일은 모두의 기쁨이고 슬픈 일은 모두의 슬픔입니다.
사단의 집요한 공격에 맞서기 위해서는 혼자 따로 있으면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실제로 제가 살펴보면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신앙이 순수하지만 어느 순간 많이 변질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도 처음 신앙은 순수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가지 않고 혼자 신앙생활하다 보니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함께 해야 합니다. 함께 천국 가는 길 같이 가야 합니다. 이걸 생각하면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사랑 있는 곳. 어둠이 없고 어둠이 없고 항상 빛나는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참된 기쁨 있는 곳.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사랑 있는 어둠이 없고 어둠이 없고 항상 빛나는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면류관 쓰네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참된 기쁨 있는 곳. 아멘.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승리합니다. 요압과 동생 아비새는 이제 아사헬이 죽은 사실을 알지 못하고 계속 아브넬을 쫓고 있었습니다. 이미 전투에서 승리했는데 이번 기회에 사울의 잔당의 머리던 아브넬을 공격하기 위해서 붙잡기 위해서 해가 지도록 쫓고 있었습니다. 아브넬과 패잔병들은 겨우 쫓겨서 작은 산 꼭대기에 몰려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넬은 요압에게 휴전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그 휴전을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리고 이제 요압이 나팔을 불면서 더 이상 싸우지 않고 물렀습니다.
아브넬과 그 부하들은 더 이상 싸우지 않고 밤새도록 도망쳐 마하나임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으려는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뜻을 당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며 자신의 욕심과 이익 때문에 다윗과 맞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 사울의 집은 약해져 가고 다윗의 집은 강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기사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만 바라보시면 결국 승리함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의 공격이 아무리 거칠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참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과거에 배를 항해할 때 제대로 된 지도가 있었겠습니까? 뭐 지금처럼 지피에스 장비가 있었을까요? 저는 요즘에 이제 차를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보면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인도할 수 있나? 요즘에 이제 보면 교통 혼잡도 다 표시하잖아요. 그리고 가끔 이제 카카오 택시를 또 이용하는데 이 택시를 부르면 오는데 그 기사님이 택시를 타고 오는 과정이 다 지도에 보입니다. 아, 과거에는 그런 편리한 거 있었나요? 없었죠. 과거에 항해할 때 어떻게 했을까요? 나침반과 하늘의 별자리를 보면서 천체의 고도와 방위를 측정하며 배의 위치와 방향을 알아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소리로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 뜻을 기준으로 삼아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보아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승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없애기 위해서 얼마나 교회에 도전한 세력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지금까지 살아서 활발하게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승리 주심을 알아야 합니다. 아브넬도 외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결국 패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생각하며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네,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하시네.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아멘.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다윗과 그 무리들의 모습은 신약시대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가 성도로 하나님만 따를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단의 어떠한 공격과 방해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공격과 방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윗과 그 무리들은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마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출세할 수 있는 신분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민족의 지도자의 제사장이었던 사무엘 선지자가 그의 집을 축복하러 왔어도 다윗은 축복의 대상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시니까 자신의 서열을 뛰어넘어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신앙 고백처럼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한 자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따르면 인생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어찌 보면 간단합니다. 참 간, 제가 이렇게 간단하다고 <laughs> 말씀드리면 성도님들이 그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뭐가 간단해요, 목사님? 얼마나 복잡한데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 이해합니다. 다 그렇죠. 인생의 문제가 어떻게 뭐 간단하겠습니까? 얼마나 복잡하고 또 이렇게 서로 막 생각도 많고 하나라는데 얼마나 또 많은 애를 많이 쓰십니까? 그런데요, 결국 큰, 큰 틀에서 보면 인생의 문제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낮아지게 하시느냐 높이시게 하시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 비천하게 하시느냐 존귀하게 하시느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뭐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일 많으시죠? 인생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하나님만 의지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사단의 집요한 방해와 공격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한 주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수많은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단의 공격과 방해를 하나님을 바라보며 물리칠 수 있도록 이걸 놓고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단의 공격과 방해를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물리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집요한 공격과 방해를 우리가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음을 아버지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길을 따라 걸어가며 아버지 물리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도의 길 아버지여 쉬운 길 아닙니다. 그러나 그 길은 영광된 길입니다. 아버지여 놀라운 은혜가 가득한 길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아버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아버지 지금 어려운 상황들이 많습니다. 아버지여 경제가 어렵습니다. 정치도 혼란스럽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단의 공격과 방해가 심합니다. 주여 이 극심한 공격과 방해 속에서도 아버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사랑과 은혜가 넘치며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단의 공격이 항상 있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